드디어 예수님께서 공생애 준비를 다 이제 마치시고 공생애 그 시작을, 사역을 시작하시는 그런 시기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저께도 우리가 살펴보았지만 예수님의 사역 그 내용, 어떤 사역을 펼치실 것이냐, 어떻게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룰 것이냐, 그것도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뜻하시는 대로 그렇게 순종하시는 분이셨는데, 거기에 걸맞게 오늘도 그 사역을 시작하는 때도 또 장소도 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거기에 맞추어서 순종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때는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예, 사도 요한이, 아, 사도 요한이 아니라, 아, 침례 요한이, 예, 그, 아, 감옥에 갇히지 않았습니까? 예, 그때까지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보면 로키로 계시다가 이제, 아, 하나님의 어떤 그 시기가 이제 온 것을 이제 아시게 되고, 그 다음부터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그, 아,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십니다. 아, 장소는 어떻게 됐습니까? 장소는, 아, 갈릴리에서 계시다가, 아, 거기서 이제 나사렛을 떠나서 가버나움으로 옮기셨습니다. 예, 가버나움은, 아, 우리 여기 이제 여기, 아, 워싱턴 레이크 있는데 여기로 비, 비하면은 저기 캔모어 쪽입니다. 캔모어. 예, 이 그 도시, 아, 호수의 끝, 북, 북끝단이죠. 예, 그 우리 대현 형제네 집 근처인데요. 아, 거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가버나움. 이 갈릴리 지역에서 그 북쪽의 끝쪽에 위치했던 가버나움. 거기가 이제 스불론과 납달리 지역이죠. 예, 거기가 그 이스라엘 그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오랫동안, 아, 이 많이 그 이방인으로부터, 이방의 그 세력으로부터 많이 그 고통을 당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이렇게 표현하지요. 그 전체 지역을 이제 갈릴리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갈릴리 호수 지역이니까. 거기에 아, 그 유대, 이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한 서울을 서울 지역이라고 볼 수 있는 그 거기를 중심으로 한 유대 땅보다는 훨씬 더 이렇게 이방의 그런 세력에 많이 짓밟힌 그런 땅이지요. 사실 그것은 이사야서 구 장에서 이미 예언된 땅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빛이 올 때 이 예루살렘, 유대 거기를 중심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소외된 땅, 이방의 갈릴리 그 지역에 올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을 따라서 예수님은 사역지를 이렇게 가버나움으로 옮기시죠. 거기 가서 사셨다. 구 장 일 절에 보면은 거기가 당신의 그 집이다 이런 표현을 하는데요. 그렇게 해서 거기를 본거지로 삼으셔서 이제 이렇게 사역을 펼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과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 이루어지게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정말 침례로 순종하시고 사단의 그런 여러 가지 쇼트컷을 다 뒤로 하고 실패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길을 다시 시작하시는 정말 온전히 순, 온전한 순종을 통해서 십자가의 길로만 가셔서 정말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그것이 땅에 이루어지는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를 보여주시는, 그것을 드러내시는 그 모습이 과연 뭔가. 그것을 마태는 어두움 속에 비치는 빛으로 설명을 합니다. 흑암에 앉은 백성들이 큰 빛을 보았다. 그렇죠? 시적인 표현입니다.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었다. 깜깜한 그런 정말 흑암의 땅에 한 줄기 강력한 빛이 쫙 비추는 거죠. 한마디로 계몽의 시대가 도래한 것입니다. 예, 영적인 무지 속에, 영적인 침체 속에, 또 암흑 속에, 침묵 속에 예, 놀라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예수님을 통해서 펼쳐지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뜻이 하늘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땅에 쫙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슨 내용일까? 이제 구체적으로 사 장 십칠 절부터 쭉 이제 전개가 됩니다. 사실 오늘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이제 첫 번째 예수님의 공생애 준비 기간이 끝나고 본격적으로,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시는 그 중간에 어떤 다리 역할을 하게 되고, 십칠 절부터 사 장 십칠 절부터 쭉 뒤에 십육 장 이십 절까지 구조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때 이제 예수님께서 갈릴리를 중심으로 한 사역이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그 사역의 가장 그 주제 선언, 가장 중심된 내용이 바로 십칠 절이죠. 십칠 절. 그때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예, 그것이 예수님의 사역의 가장 중심적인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침례 요한이 외쳤던 내용과 똑같습니다. 예, 그것의 연장선입니다. 그러나 이제 침례 요한의 시대는 어떻게 보면 이제 약속을 준비하고 약속에 계속해서 약속을 바라보던 그 시대는 이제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종결이 되고 그 약속이 성취되는 새로운 메시아의 시대가 열린 것을 얘기하시지만, 새로운 시대지만 똑같은 메시지를 가지고 회개하라고. 왜냐하면 천국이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기 때문에, 이제는 흑암에 앉아있던 너희들에게 빛이 비추기 때문에 어둠 속으로 도망가지 말고 빛으로 나와. 그게 회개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갈릴리를 중심으로 한 사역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요. 그렇죠? 우리 인생에도 깜깜했던 인생에 우리 주님이 찾아오심으로 말미암아, 빛으로 찾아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생명이 생겼습니다. 소망이 생겼습니다. 네. 그 정말 절망 속에 있었던 그 이방의 갈릴리 땅에 먼저 이 복음의 빛이, 구원의 빛이 비친 거예요. 그 구체적인 내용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마태복음의 또 하나의 특징이 천국이라고 표현합니다. 천국. 그건 이제 하늘나라를 이제 한문으로 표현한 거 아닙니까? 하늘나라. The Kingdom of Heaven. 하늘나라. 그 천국이란 하늘나라는 표현은 다른 복음서에 나오지 않습니다. 마태복음에만 나와요. 자그마치 서른두 번 나옵니다. 그러니까 마태가 특징적으로 사용한 표현이에요. 하늘나라, 하늘나라, 천국. 그렇다고 마태가 하나님 나라, Kingdom of God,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라는 표현을 안 쓴 건 아닙니다. 네 번 정도 써요. 예. 근데 왜 그러면은 마태는 다른 복음서 기자들이 쓴 하나님 나라라는 표현보다 왜 하늘나라를 선호했을까? 많은 학자들이 아마 유대인들 대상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부르기보다는 좀 이렇게 애둘러서 완곡한 표현으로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상징하는 하늘로 대체했다, 이렇게들 많이 얘기합니다. 예, 그 말도 맞는 것 같지만 더 중, 중요한 것은 하늘 그러면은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그냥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이루어지는 곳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하늘에서 온전한 하나님의 통치가 정말 막힘이 없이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 하나님의 영역을 얘기하는 것이요. 그 하나님의 영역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절대 주권적으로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나중에 십삼 장에 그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의 그 온전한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 하늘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하늘의 통치권이 땅으로 내려왔다. 그게 하늘나라인 줄 믿습니다. 하늘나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이게 가까이 왔다는 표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예, 당도했다. 이미 임박했다. 미래형으로도 볼 수 있지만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오셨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도래했고 지금도 계속 오고 있다. 진행 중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종결된 건 아니, 아니지만 이미 와서 계속해서 뭔가 정말 엄청나게 진행이 되고 있는 어떤 그런 뜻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빛이 비춰서 어둠이 물러가죠. 우리가 요한복음에 보면은 어떻게 표현합니까? 사도 요한은 예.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죠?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세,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어둠이 빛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 이야기도 되지만 이걸 또 다른 번역을 하면은 어둠이 빛을 이기지 못하더라. 그렇게도 번역이 되거든요. 어둠이 빛을 못 이깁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슈퍼맨으로 오시지 않으셔도 십자가를 지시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순종하시는 그런 종으로 오셨어도 그 예수님의 그 존재 자체가, presence 자체가, 예수님의 이 조용히 외치는 이 메시지 자체가 하나님의 능력을 조용히 나타내시는 이 놀라운 예수님의 그런 놀라운 사역이 이 어둠을 물리치는 거예요. 어둠을 물리치는 거예요. 어둠이 절대로 이 빛을 이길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왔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회개하라고, 회개하라고. 회개의 모습이 과연 어떤 모습일까? 회개의 모습. 예, 어둠을, 어둠 속으로 들어가지 않고 숨지 않고 빛으로 나오는, 빛으로 나오면 나의 모습이 드러나기 때문에 두렵지만 그래도 빛을 사랑하고 진리를 사랑하고 진리 앞으로 나오는, 그래서 치유를 받고 예, 새로움을 받고 구원을 받도록 하는 그 회개의 모습이 과연 뭔가? 그 모습을 예수님의 첫 번째 사역인 제자를 부르시는 그 모습에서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외치시면서 제일 처음에 하신 것이 제자들을 부르시는 거예요. 그렇죠? 오늘 보면 보니까 네 명, 예, 두 형제 쌍을 불러 부르셨습니다. 베드로와 안드레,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 다 이 갈릴리 사람들이죠. 예, 벳새다 사람들입니다. 베드로와 안드레가 형제지간이고, 아, 야고보와 요한이 또 형제지간입니다. 근데 그들을 부르실 때 굉장히 어떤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어떤 다른 얘기 없이, 그죠? 나를 따라오라. Follow me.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를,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너는 지금 고기를 잡고 있는데 내가 너희가 사람을 낚는 어부로 내가 만들 것이야. 나를 따라와. 다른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똑같이 곧, 여기 이십 절과 이십이 절이 거기 잘 보세요. 두 그룹의 사람인데도 똑같습니다. 반응이 곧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다. 곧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다. 반복됩니다. 그것이 결국은 천국을, 천국이 가까이, 가까이 왔기 때문에 회개해야 되는, 어떻게 하는 것이 회개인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회개는 즉각적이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초대에 즉각적으로 응해야 되고, 곧 예, 또 그 회개를 하려면 버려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버려야 될 것이 있어요. 여기 아, 베드로와 안드레는 그물을 버려뒀고 또 야고보와 요한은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엄청난 얘기예요. 그렇죠? 천국이 얼마나 대단하면, 예수님이 얼마나 대단하면 이 모든 자기의 그 지금까지의 생업을 어떻게 보면 가족까지도 뒤로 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거예요. 곧 버려두고 따릅니다. 이것이 회개라고 말씀하는 줄 믿습니다. 회개예요. 다시 말해서 회개는 인생에서의 엄청난 새로운 질서를 잡아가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게 회개예요. 회개는 돌아서는 것, 유턴이다. 예. 해를 등지고 빛을 등지고 어둠 속으로 달려가던 사람이 예, 돌아서서 이제는 어둠을 등지고 빛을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돌아서는 것인데, 그것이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이렇게 즉각적으로 버릴 거를 내려놓을 걸 내려놓고 하나님을, 특별히 예수님의 초대, 예수님을 향해서 가는 것이 회개라고 마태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될 것은 예수님이 나를 따라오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결국은 예수님은 이제 결국은 그 당시 보면은 랍비이시고 제자들은 이제 그 정말 랍비를 따르는 제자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 관계예요. 스승과 제자의 관계예요. 근데 그 당시에 일반적으로 이 랍비를 따르는 그 제자, 이제 그 랍비를 따르는 거는 이제 율법을 공부하는 학생이 아닙니까? 그죠? 스승과 제자의 관계가 보통 일반적인 경우는 어때, 어떠했냐면은 학생이, 학생이 랍비를 선정했다고 그래요. 예, 요즘에도 우리가 학교가 많지 않습니까? 예, 스승도 많고 그러니까 학생이 추즈하는 거예요. 예, 선택 과목처럼 아, 이 선생한테 가서 배울까? 저 선생한테 배울까? 랍비를 내가 학생이 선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배우다가 랍비를 또 교체할 수가 있었대요. 아, 이제는 어느 정도 배웠으니까 내가 조금 더 아, 고등, 고등 학문을 가듯이 예, 다른 랍비를 향해서 가고, 이게 일반적인 모습이었는데 예수님은 완전히 여기서 패턴을 무너뜨리시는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이 제자를 선택하십니다. 예수님이 부르세요. 너는 나를 따르라. 그렇게 초대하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 큰 차이가 뭐냐면은 이 랍비들은 이 학생들을 나를 따라고 얘기하지 않았다고 그래요. 말이 안 되죠. 그렇죠? 율법을 따라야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죠. 어떻게 나를 따라고 얘기합니까? 그렇죠? 근데 여기서 예수님은 나를 따르라고 예수님에게로 초대를 했다는 거예요.
이거 우리 잘 기억합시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것이 무엇을 따라가는 것입니까? 우리 예수님을 따라가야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부르실 때 예수님에게로 초대하셨어요. 맞습니까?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이걸 우리 잊어버리면 안 돼요. 내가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예배드리는데 그 모든 출발이 오늘 여기 베드로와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흑암 가운데 있었던 우리들을 찾아오셔서 너는 나를 따라 그렇게 불러서 불러내셔서 거기에 응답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가다가 우리가 헷갈릴 수가 있어요. 잘못하다가 사람을 따라갈 수도 있고 잘못하다가 어떤, 어떤 그런 교리를 따라갈 수가 있고 말이죠. 예, 율법만을 붙잡고 따라갈 수 있고, 예, 율법 주, 중요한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인격체를 따라가는 것이죠. 인격체. 우리가 말씀을 계속 배우면 배울수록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을 알아야 됩니다. 인격체 되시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죠? 어저께 우리 Youth Bible Study 때 말이죠. 가룟 유다의 배신에 대한 장면이 우리가 어제 본문이었어요. 그때 제가 이렇게 강조했어요. 가룟 유다가 삼 년 반 동안 예수님과 같이 동고동락하면서 도대체 속에 무슨 생각이 있었길래 어떻게 이렇게 자기 생각 주관만 딱 믿고서 예수님을 완전히 판단하고 예, 배신하지 않습니까? 베드로도 부인해요. 자기 어떤 한계에 부딪혀서 부인하지 않습니까? 그거랑은 종류가 달랐어요. 그렇죠? 베드로는 어떤 자기의 어떤 과신과 그 예수님이 당하는 어떤 그런 것이 얼마나 대단한지, 얼마나 두려운지, 십자가를 지는 게 얼마나 두려운지 잘 모르고 내가 죽기까지 따르겠습니다. 예, 그렇게 호언장담했지만 감당, 뒷감당 못했어요. 그런 실패도 있었지만 가룟 유다의 실패는 굉장히 달라요. 의도적입니다. 그렇죠? 그가 굉장히 의지를 발동해서 자기가 옳다고 판단하고 따라간 거예요. 어떻게 예수님을 그렇게 삼 년 반 동안 따르면서 예수님의 그 많은 말씀을 들었는데도 그렇게 계속해서 딴 생각을 하면서 그 자리에 있었을까? 계속 그러지는 않았겠죠. 그렇죠? 그러나 결정적으로 그렇게 예수님의 복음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 속에 하나도 배어들지 않은 그런 모습의 가룟 유다를 우리가 봤어요. 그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따로 예수님 따로 우리가 자꾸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우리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우리 이 복되신 예수님을 알아가야 됩니다. 복되신 예수님에게로 우리를 초대하셨어요. 예수님을 따라가야 돼요. 예수님을 사랑해야 돼요.
예수님 얼마나 귀하신 분이십니까? 온전한 하나님의 아들로서 말씀이 육신이 되셔서 온전한 그 순종의 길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이 낮은 땅에 이 흑암 중에 있는 이 사람들에게로 가셨어요. 그들과 같이 동행하세요. 동거하세요. 그리고 그들을 빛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나를 따라와라. 그래서 다시 자신과의 그런 특별한 관계로 부르셨지만 그들에게 또 사명 또한 주시죠. 너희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그렇게 내가 만들 거야. 예수님이 지금 하시는 일이죠. 그래서 천국, 하늘나라는 사람을 구하는 일입니다. 사람을 구하는 일이죠. 예, 사람을 구하는 일이죠. 이것은 단순하게 그냥 전도하겠다. 우리가 전도라는 말을 요즘에 얼마나 가볍게 생각을 합니까? 그죠? 우리 교회 교인으로 만든 것 정도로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런 거 아닙니다. 인간, 하나님을 떠나서 완전히 망가진 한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지만 하나님을 떠나 있는 그 인간이 하늘이 놋과 같이 꽉 막혀있는 하늘과 단절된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 인간이 온전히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회복되는 그 일이 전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고 너네가 바로 그 일을 앞으로 배울 거고 그 일을 할 거야 라고 그래서 불러내신 거예요. 당신만 졸졸 따라가는 그런 사람으로 만든 것이 아니라 그 일을 위해서 예, 내려놓을 게 있는 것이죠. 우리 to choose is to lose. 선택한다는 것은 무엇을 얻는 것도 있지만 예, 잃는 것도 있습니다. 잃는 걸 계산해야 되죠. 이들은 예수님이 얼마나 엄청난 그런 정말 존재로 영향력으로 다가왔는지 뭐 두 번 생각하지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물, 평생 자기를 챙겨, 챙겨줬고 집안의 생계를 챙겼던 그 도구를 내려놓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생명 되신 주님을 따라갑니다. 그것이 회개다. 그걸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이제 앞으로 펼쳐지는 모든 그 갈릴리를 중심으로 한 사역의 어떤 그런 요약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많은 일들을 하십니다. 이제 오 장부터 구체적으로 이제 그 내용이 나오죠. 네, 근데 그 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예, 가르치시는 사역, 또 전파하시는, 예, teaching, preaching, preaching. preaching은 선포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겁니다. teaching은 그 선포한 내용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는 겁니다. 그렇죠? 비유를 들어서 여러 가지를 통해서 설명을 해 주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힐링, 고치시는 거예요.
말로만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로만 임하지 않았습니다. 능력으로 임했습니다. 그렇죠? 능력으로 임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존재 자체가 엄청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는, 그래서 이렇게 모든 앓는 자들, 각종 병에 걸려있는 자들, 고통당하는 자들, 귀신 들린 자들, 간질하는 자들, 중풍병자들, 그런 모든 삶의 무질서들이 다 쫓겨나가고 어둠이 쫓겨나가고 그 안에 질서가 잡히는 거예요. 육신의 질서가 잡히니까 건강이 오고 정신의 질서가 잡히니까 귀신이 쫓겨나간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까지 함께 임하는 전인적인 치유가 벌어졌다. 그것이 온 갈릴리를 중심으로 해서 거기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죠? 여기 우리 이십오 절 마지막 절에 보면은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 이렇게 해서 다섯 지역을 언급을 합니다. 마태가. 근데 그걸 가만히 지형적으로 보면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갈릴리는 북서쪽이죠. 데가볼리는 북동쪽입니다. 그 다음에 유대는 남서쪽을 얘기하는 거고요. 요단강 건너편은 남동쪽을 얘기해요. 사방을 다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사방 전부를 예루살렘 중심으로 사방 전부를 다니시면서 이 온 수리아를 정말 하나님의 복음으로 물들이셨다. 가르치심으로, 가르치심으로, 설교로, 전파하심으로, 또 능력을 행하시는 고치심으로, 힐링으로, teaching, preaching, healing으로 그 지역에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하셨다. 그렇게 요약을 하면서 내일부터 그 내용이 더 자세하게 들어갑니다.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것을, 천국이 임박했고 지금 여기 임했고 예수님이 가시는 것보다 천국이 임했고, 그래서 그 천국 앞에 나올 때 어떤 역사 일어나고 회개할 때 어떤 역사 일어나는지. 그래서 그 위에 십오 절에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에 큰 빛이 비춘 내용이 바로 여기 그 사역의 내용이죠. 사람들이 가르침을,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으면서 그들의 무지가 쫓겨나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를 받고 또 정말 놀라운 능력을 통해서 고침을 받으면서 정말 이렇게 그들의 모든 삶 속의 어두움들이 다 물러나가는, 물러가는, 쫓겨나가는 그런 역사가 구체적으로 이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 처음 만난 순간 생각해 봅시다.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이 그렇게 크게 보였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 따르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수님이 전부라고. 예, 나의 전부입니다.
배와 아버지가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렇죠? 그물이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 인생에 소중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소중한 것보다 예수님이 더 소중하십니까? 이제 그런 질문을 해봐야죠. 우리 그래서 예수님 따르는 거 아닙니까? 다 잃어도, 다 잃어도 예수님 한 분이면 좀 족합니다. 예수님이 저의 전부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어떤 형제 하나, 한, 한, 한 형제랑 이렇게 그 상담을 하다가 오랜만에 또 제 옛날 간증을 하게 됐어요. 새로웠어요. 저도 그런 순간이 있었어요. 제 모든 것보다 하나님이 더 귀하고 하나님이 더 소중하고 다 잃어도 하나님 한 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주님을 따랐던 그 순간을 또 이렇게 같이 나누게 됐었는데, 지금 어떻게 계속 그 길을 가고 계십니까? 그렇게 우리 주님을 사랑합니까? 주님 앞에 가면 갈수록 우리 안에 흑암은 물러가고 우리는 주님 안에 점점 더 건강한 사람이, 온전한 사람이 되어갑니까? 더 나아가서 우리는 지금 그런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었습니까? 우리의 직업과 상관없이, 직업과 상관없습니다. 목사만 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사람 낚는 어부로 주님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믿으면 아멘 하세요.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날에도 이 복음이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그래서 이미 온 하나님의 나라, 아직 완성되진 않았지만 계속 임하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어도 오늘날 세상은 더욱더 어둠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오늘 아침에 제가 이렇게 뉴스 잠깐 봤더니 지구 종말을 알리는 시계가 있잖아요. 지금 구십 초밖에 안 남았다. 십 초가 당겨졌대요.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정말 엄청나게 골머리를 앓고 정말 아, 참 그런 어려움 속에 있는 그런 세상입니다. 어둠이 더 정말 이 빛을 이기는 것 같지 않습니까? 복음을 이기는 것 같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 이 조용히 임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제자로서 우리 빛으로서 세상을 이깁시다. 복음의 능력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태복음의 귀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방의 갈릴리 지역 천대받던 그 땅에 우리 주님의 놀라운 구원의 사역이 시작되는 아버지 이 감격적인 순간을 저희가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셨던 그 순간을 또 우리가 묵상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나태해지고 해이해지고 무엇보다도 주님에게만 집중하고 주님만을 존귀히 여기며 따랐던 그 첫사랑을 우리가 놓치지 않았는지 다시 한번 기억하며 주님 앞에 돌아보며 앞에 나가기 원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우리 심령 안에 이미 역사하시고 임하신 하나님의 나라, 하늘나라, 하나님의 통치 더욱더 받기 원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저희 삶 가운데 더욱더 아버지 구석구석에 흑암이 물러가길 원합니다. 질서가 잡히길 원합니다. 아버지, 그리고 주님의 제자로서 그 길을 올곧게 끝까지 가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 이루어지는 그 은혜가 저희 삶 속에 우리 주변에 우리를 통해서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아버지 그런 아버지 복된 인생 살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은혜 베푸시고 능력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